안녕하세요. 박형아는 뜨개쟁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코바늘 4호를 이용해서 예쁜 아크릴 티코스터를 같이 완성해 볼게요. 코바늘 기초기법인 짧은뜨기만 사용하기 때문에 뜨개를 못하는 뜨린이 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티코스터와 바구니를 완성할 수 있어요. 준비물은 이렇게 준비해주세요. 여름실 한 타래, 가을실 한 타래, 아크릴판 10개, 라벨 2개, 스티커 2장, 겨울실 한 타래, 봄실 한 타래, 아크릴판 10개, 라벨 2개, 스티커 2장, 그리고 작품과 바구니 도안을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추가로 코바늘 4호, 돗바늘, 단수링, 가위를 준비해주세요. 지관이 없는 도트네프 같은 실은 굴러가지 않도록 안에서 실을 빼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양옆을 살짝 눌러주고 가운데에 손을 넣어서 실을 빼주시면 굴러가지 않고 편하게 실을 사용할 수 있어요. 메탈릭 연처럼 가운데 지관이 있는 실들은 잘 풀려나오고 엉키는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지퍼백이나 파우치 등에 넣어 실만 쏙쏙 뽑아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지퍼백에 사용할 실을 살짝 풀어서 넣어줍니다. 사용할 실 주변을 이렇게 막아줍니다. 이 상태로 뜨개를 하시면 이렇게 엉키지 않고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메탈릭 연 실버는 두 겹으로 만들기 때문에 시작하기 전에 집에 있는 키친타올 심이나 택배 박스 등 튼튼한 심에 실을 소분해 줄 거예요. 티코스터 하나에 5g에서 6g 정도 사용되고 총 5개 만들어 줄 거라 넉넉하게 35g 정도 심에 감아줄게요. 사용할 실을 파우치나 지퍼백에 넣고 두꺼운 심에 엉키지 않게 감아주시면 됩니다.
소분한 실도 지퍼백이나 파우치에 넣어서 풀리지 않게 사용해주세요. 제공되는 아크릴은 박형아는 뜨개쟁이에서 티코스터를 위해 자체 제작했어요. 아크릴은 지름 10cm, 구멍의 개수는 30개입니다. 수량이 맞게 도착했는지 확인해주세요. 아크릴의 위와 아래에는 보호 필름이 부착된 상태로 보내드립니다. 반드시 티코스터 제작 전에 필름을 제거해주세요. 필름을 제거하는 과정에서 아크릴이 손상될 수 있으니 조심히 벗겨주세요. 아크릴의 가장자리를 보시면 이렇게 필름을 분리할 수 있어요. 반대로 돌려서 가장자리를 잡고 한 번 더 벗겨주세요. 위와 아래 모두 벗겨주셔야 됩니다. 코바늘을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실과 바늘을 잡는 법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실 잡는 방법입니다. 우선 실을 왼손 뒤에 놓고 시작할게요. 실을 앞으로 가져오셔서 새끼손가락에 한번 걸어주세요. 그리고 검지를 앞에서 뒤로 걸어주시고 중지와 엄지로 실을 잡아주세요. 꼬리실은 여유있게 남기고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바늘을 잡는 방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연필 방법입니다. 네 번째 약지에 바늘 그립을 올리고 엄지, 검지, 중지로 살포시 잡아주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나이프입니다. 엄지와 검지로 그립 부분을 잡고 중지, 약지, 소지로 바늘을 살포시 잡아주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연필 방법은 바늘을 고정하는 힘이 강하기 때문에 정확성이 높아진다는 장점이 있어요. 두 번째 나이프 방법은 바늘을 고정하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정확성은 떨어지지만 손의 피로감이 첫 번째 방법보다 덜하다는 장점이 있어요. 두 방법 중 편한 방법을 사용해주세요. 이제 만드는 방법을 같이 살펴볼까요? 총 아크릴판 구멍 30개에 짧은뜨기 2개씩 넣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사슬을 하나 올리고 구멍에 짧은뜨기 2개씩 진행할게요.
혹시 더 탄탄하고 풍성한 티코스터를 원하신다면 구멍 하나에 짧은뜨기 3개씩 넣어주셔도 됩니다. 샘플은 2개씩 진행했습니다. 바구니 만드는 방법을 같이 살펴볼까요? 바구니 크기는 높이 6cm, 지름 11.5cm입니다. 티코스터와 동일하게 총 30개의 아크릴 구멍에 짧은뜨기 2개씩 반복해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그 위로 올라가실 때 빼뜨기 한번 해주시고 사슬 한번 올려주신 다음에 짧은뜨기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원하시는 만큼 단을 올리시고 마지막에는 빼뜨기로 마무리 해줄게요. 아크릴 구멍 뒤에 실을 위치시켜줍니다. 아까 배운 실 잡는 방법으로 편하게 잡아주시고 구멍 뒤에 실을 위치시켜주세요. 이제 코바늘로 실을 앞으로 당겨올 거예요. 실이 있는 구멍에 코바늘을 넣으시고 한번 감아서 통과시켜줍니다. 이대로 검지에 걸려있는 실을 고리에 통과시켜주시면 이게 사슬뜨기이고 처음 시작할 때 기둥을 만들어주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꼬리실은 풀리지 않도록 중지로 잘 잡아주시고 새끼손가락에 감는 힘과 검지손가락에 당기는 힘으로 텐션을 유지시켜주세요. 이제 짧은뜨기를 알려드릴게요. 도안에서 첫 번째 구멍에는 사슬 1개, 짧은뜨기 2개가 들어가 있었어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같은 구멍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구멍에 넣어주시고 꼬리실은 코바늘 위에 위치시켜서 숨겨줄게요. 그대로 검지실 걸어서 빼주시고 그러면 고리 2개가 생겼죠. 이제 검지실에 한 번 더 걸어서 2개를 한 번에 통과시켜줍니다. 자, 이제 살짝 길게 남기고 코바늘을 살짝 빼주세요. 이렇게 보시면 V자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게 한 코입니다. 여기에 클립이나 단수 표시링, 집게를 이용해서 표시를 해줄게요.
이제 다시 아까 그 고리에 코바늘을 걸어주시고 짧은뜨기 지금 한 번 했죠? 같은 구멍에 한 번 더 진행할게요. 코바늘 위에 꼬리실 위치시켜 주시고 실 감아서 빼줍니다. 검지실 걸어서 고리 한 번, 두 번 통과시켜 주세요. 이제 다음 구멍에 진행해 볼게요. 저희는 왼쪽 방향으로 진행할 거예요. 다음 왼쪽 구멍에 코바늘을 넣고 코바늘 위에 꼬리실을 위치시켜 줍니다. 검지실 걸어서 빼주시고 검지실 걸어서 하나, 둘, 두 번 통과시켜 주세요. 짧은뜨기 한 번 끝났어요. 한 번 더 동일하게 구멍에 넣어주시고 꼬리실은 코바늘 위에 검지실 걸어서 구멍에 빼주시고 하나, 둘. 이걸 계속 반복한다고 보시면 돼요. 꼬리실이 끝날 때까지 코바늘 위에 위치시켜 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구멍에 넣고 검지실 걸어서 빼주고 검지실 걸어서 하나, 둘. 한 번 더 해볼게요. 구멍에 넣어서 실 걸어 빼고 실 걸어서 하나, 둘. 가까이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두 개를 넣었으니까 왼쪽 구멍에 시작할게요. 코바늘을 구멍에 넣어주시고 코바늘 위에 꼬리실 위치시켜줍니다. 검지실 한번 걸고 빼와주세요. 고리 두 개 생겼죠? 검지실 걸어서 고리 한 번, 두 번. 짧은뜨기 하나 완성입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같은 구멍에 넣어서 꼬리실은 코바늘 위에 올려주시고 검지실 걸어서 빼주시고 검지실 한 번 더 걸어서 고리 하나, 둘. 나머지 구멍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 구멍 하나 남기고 다시 돌아와 주세요. 모두 완성해 주셨나요? 이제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마지막 구멍에도 짧은뜨기 두 개를 동일하게 진행해 주세요. 하나, 둘 해주시고 맨 처음에 표시해놨던 V표 보이실까요? 이 V표 두 줄을 모두 통과시켜줍니다. 그 다음 검지실 걸어서 V자 통과, 실 걸지 않고 그대로 고리 통과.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코바늘을 첫 번째 표시해놨던 V자 두 줄에 통과시켜줍니다. 검지실을 걸어서 V자 통과, 실을 걸지 않고 그대로 마지막 고리 통과. 이걸 빼뜨기라고 합니다. 이제 마무리를 해볼게요. 실은 검지손가락만큼 남기고 잘라줍니다. 그리고 걸려있는 실을 그대로 빼주신 다음에 당겨주시면 마무리가 됩니다. 이제 첫 코 표시해놨던 것을 제거해주시고 예쁘게 펼쳐주세요. 마무리 실은 이렇게 감춰주시면 돼요. 돗바늘 귀에 실을 통과시켜주시고 V자 옆에 보시면 구멍이 보여요. 이쪽으로 지그재그로 숨겨주시면 됩니다. 한 방향으로 갔다가 다시 되돌아오면 실이 풀리지 않아요. 한번 당겨주시고 남은 실은 가위로 잘라줍니다. 이제 잘 펴주시면 티코스터가 예쁘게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바구니를 같이 만들어 볼게요. 라벨을 달아주실 분들은 일반 실과 바늘도 같이 준비해주세요. 아래 바닥은 티코스터 만드는 것과 동일하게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처음 시작도 티코스터와 동일해요.
사슬 하나, 짧은뜨기 하나, 단수링으로 첫 코 표시해 줄게요. 짧은뜨기 하나 더, 왼쪽으로 쭉 진행할게요. 바구니 바닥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구멍도 동일하게 짧은뜨기 2개 해주세요. 티코스터 마무리했던 것처럼 동일하게 V자에 통과, 검지실 감아서 V 통과, 실 감지 말고 그대로 통과 해주시면 됩니다. 이 다음 도안을 보시면 지금 여기까지 빼뜨기까지 완성을 한 거예요. 여기에 사슬을 하나 올려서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단수 표시링은 빼주시고 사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검지실 걸어서 그대로 고리 하나 통과. 이게 사슬입니다. 기둥을 만들어 주시고 기둥이 있는 바로 왼쪽 코에 넣어줍니다. 그대로 검지실 한번 감아서 빼주시고 검지실 한번 감아서 고리 2개 통과. 이게 짧은뜨기예요. 한 코에 하나씩, 한 코에 하나씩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한 번 더 해볼게요. 왼쪽 구멍에 코바늘을 넣어줍니다. 두 줄 다 통과되어야 해요. 검지실 감고 V 통과, 검지실 한 번 더 감고 고리 2개 통과. 이대로 총 60코 떠주시면 됩니다. 혹시 첫 코를 못 찾으시는 분들은 첫 번째 V코에 단수 표시링이나 클립을 꽂아서 표시해주세요. 짧은뜨기 계속 반복해줍니다. 바구니 몸통 1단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단수 표시링 아래 보시면 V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 V자가 들어있는 가로줄, 이게 처음 시작했던 부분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한번 해주고 총 60코가 맞는지 이 V자를 세주시면 돼요.
처음 시작했던 이 가로줄에는 짧은뜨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대로 60코가 맞다고 확인되면 첫 번째 단수 표시링 걸어놨던 V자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티코스터 마무리할 때 빼뜨기와 동일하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빼뜨기 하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단수 표시링 걸어놨던 V자에 코바늘을 통과시켜줍니다. 검지실 걸고 V자 통과, 실 걸지 않고 그대로 고리 통과입니다. 이렇게 하면 바구니 1단 완성입니다. 빼뜨기까지 진행하셨으면 이제 다음 단으로 넘어갈게요. 처음에 바닥에서 1단 넘어갈 때처럼 사슬을 하나 해줄게요. 실 걸어서 그대로 고리 통과. 자, 이제 처음은 단수 표시링이 있는 부분부터 시작합니다. 단수 표시링 있는 곳에 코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단수 표시링은 이 위쪽으로 옮겨줄게요. 이 1단과 동일하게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쭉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V자에 코바늘 넣고 실 감아 빼고 실 감아서 두 코 통과. 이걸 동일하게 60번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2단 몸통 마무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로줄 하나 남겨두시고 첫 번째 단수 표시링 있는 곳에 코바늘 넣어서 실 빼주시고 실 걸지 말고 그대로 고리 통과시켜주세요. 계속 60코로 진행되고 원하시는 높이까지 반복해주시면 됩니다. 중요한 건 짧은뜨기가 겉과 안이 있어요. 겉 무늬를 보시면 이렇게 V자가 선명하게 보입니다. 안쪽을 보시면 지읒자가 보입니다. 뜨다 보면 편물이 안쪽으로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겉이 밖으로 나오게 잘 펴서 진행해주세요. 저는 도안과 동일하게 15단까지 떠서 올게요. 여러분은 원하시는 높이까지 완성해서 오시면 됩니다. 모두 원하시는 만큼 높이를 올려주셨나요? 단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크릴을 제외하고 가로줄을 세주시면 돼요. V자가 있는 곳을 한 줄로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저는 15단을 완성했어요. 바구니 마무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원래는 여기서 사슬을 하나 올려서 짧은뜨기를 진행했는데 이제 마무리니까 빼뜨기만 진행할게요. 첫 번째 코는 단을 마무리하면서 빼뜨기를 한번 해줬으니까 지금 실이 빠져나온 그 구멍 왼쪽 구멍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주세요. 실을 걸지 말고 그대로 고리를 통과시켜주면 빼뜨기였습니다. 이걸 계속 반복해 줄게요. 실 빼서 바로 빼고, 실 걸어 빼서 바로 통과, 실 걸어 빼서 바로 통과, 실 걸어 빼서 바로 통과. 이거를 끝까지 진행해주세요. 빼뜨기로 한 바퀴 둘러줬으면 첫 번째 빼뜨기 했던 곳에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 실을 길게 잘라주세요. 이대로 실을 빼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남은 실은 돗바늘을 이용해서 실밥 정리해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껴서 사이사이로 통과시켜주세요. 반대 방향으로도 가주셔야 튼튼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요. 다 해주셨으면 실을 살짝 당겨서 가위로 잘라주시고 예쁘게 정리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구니가 완성되었습니다.
완성된 티코스터는 투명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어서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선물하기 좋아요. 혹시 나만의 티코스터를 선물하고 싶다면 본인만의 방법으로 꾸며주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패키지에서 제공되는 스티커를 이용해서 꾸며주셔도 되고 지워지지 않는 네임펜이나 아크릴펜을 이용해 멋진 그림을 그려주셔도 돼요. 완성된 바구니에는 보내드린 예쁜 니팅걸 라벨을 달아 마무리해주시면 더욱 감성 있는 작품이 완성됩니다. 라벨은 일반 실과 바늘을 이용해서 달아줄 수 있어요. 이제 바구니에 라벨을 달아줄게요. 일반 바늘에 일반 실을 연결해서 원하는 방법으로 라벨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빼뜨기 라인이 보이지 않게 반대편에 라벨을 달아줄게요. 적당한 위치에 대주시고 바늘을 안쪽에서 밖으로 빼줍니다. 그리고 라벨을 뚫어서 들어가신 다음에 일반실 매듭 지은 사이로 통과시켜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됩니다. 이대로 모서리만 바느질을 해주셔도 되고 일자 모양으로 박아주셔도 됩니다. 그거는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저는 내 귀퉁이만 이렇게 박아줬어요. 마무리는 바늘을 바구니 안쪽으로 넣어주시고 여기서 근처에 있는 실을 한번 떠줍니다. 그리고 이 동그라미 사이로 통과시켜주면 매듭이 완성됩니다. 이대로 실을 잘라주시면 바구니가 완성됩니다. 티코스터를 예쁘게 완성하신 분은 남은 아크릴판으로 티코스터를 더 만들어서 세트로 사용하셔도 좋아요. 그리고 남은 실을 합쳐서 티코스터를 만들면 새로운 느낌의 티코스터를 만들 수 있어요. 집에 짜투리 실이 있다면 활용해보세요. 기존 티코스터와 다른 새로운 느낌의 제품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아크릴판 두 장 사이에 원하는 사진이나 그림을 넣어서도 만들 수 있어요. 양면으로 넣을 수 있으니까 제일 자주 보고 싶은 것들을 넣어두면 좋겠죠? 마무리하실 때 실을 길게 남기면 고리를 만들 수 있어요. 키링이나 액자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학 패키지를 이용해 아크릴 티코스터 만들기를 해보았어요. 어떠셨나요? 여러분에게 작은 힐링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즐거운 티타임 즐기세요. 지금까지 박형아는 뜨개쟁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